지후입니다. 지난번에 여기서 이제 영상이 끝났었죠? 일단 좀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서 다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시작을 하기 전에 펜던트를 맞출게요. 여기가 생각보다 아주 조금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겁쟁이 유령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일단 무게추하고 달팽이, 온천석은 당연히 필요하니까 나머지 다 빼고, 영혼의 다 또 필요합니다. 나머지 다 빼고 쓸데없는 거. 이걸 이제 넣어줍니다. 이것도 뭐 자리가 없으니까 아니다. 아니다. 이게 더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뭐가 또 더 넣을 게 있나? 좋아, 좋아. 이거. 좋아, 좋아. 겁쟁이 유령이 있어가지고 몬스터들을 잡지는 않을 건데 그래도 웬만하면 그냥 이렇게 맞출게요. 아이고. 이거 진짜 날 못 알아보나? 못 알아보네? 공격하면 어떻게 되지? 공격하면 눈치채네? 제 애기 슬라임들은 눈치 안 챈다. 내가 공격을 하면 얘네도 공격을 일단 하긴 하네. 내가 먼저 시비를 걸면 얘네가 화나서 나한테 먼저 하네, 공격을. 에이씨. 여기를 골든 노가다로 많이 하는데 변신술사 유화선 스킨을 얻으려면 여기를 3일 동안 10시간씩 꼬박꼬박 꼬박꼬박 챙겨서 해야 된대요. 네, 전 딱히 그 정도로 많이 필요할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서. 얘 하나 잡자. 두 방이면 죽네? 되게 세게 생겼는데. 얘 바위산에서 봤었던 거랑 비슷하게 생겼네. 벌써 500골드나 모았죠? 이거 바위가 좋다니까. 뭐야? 아, 맞다. 이거 스테이지가 두 개가 있구나. 일부러 좀 맞아줄게요. 하이야, 하이야. 그리고 여기 상자 옴뇸뇸 먹어주고. 마침 강화석이네요. 아이, 좋아라. 난 운도 좋아.
아이고 이런 싸가지 하고는. 아이고 아이고. 겁쟁이 유령 있으니까 꽤 쉽게 클리어하네요. 지난번 일 때문에 거머리가 깨졌어요. 근데 이게 여기 이세빈 필드전에선 딱히 필요 없어가지고 일단 전부 다 빼줄게요. 근데 중 체력이나 그런 걸로 맞춰주는 게 가장 좋거든요. 아이, 이거 4tier짜리네 이거. 나는 골드가 좋아. 대충 이렇게 해주는 것도 좋겠네요. 여기에서는 잡몹, 즉 몬스터가 안 나와가지고 여기서는 골드를 그렇게 효과적으로 얻을 수가 없죠. 아 맞다, 활력 끼고 올거 활력을 까먹었네 이거. 여기는 뭐 그래도 쉬우니까. 쉽다고 누가 그래? 건달지수가 말했다. 아니다, 상자. 아, 진짜 이런. 기다려야겠구만, 다른 사람을. 다행이고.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이런 미친. 아이고, 내 깨지기 쉬운 마법석이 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잠깐, 여기 어떻게 가는 거더라? 아, 맞다, 맞다. 여기로 먼저 들어, 어? 맞나? 괜찮아, 그냥 관전하고 싶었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런저런 어떡해. 여기는 어떻게 공략 방법이 없어, 여기. 야, 이 개. 아니, 아니야. 이런 미친. 아, 내 욕설 논란으로 신고당하는 거 아니, 혹시? <laughs> 일단은 한 병의 활력으로 좀 그렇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있으면 좋죠. 아이고, 어떻게 모집 중인 파티가 없대. 오, 뭐야. 응? 강화석이 많이 있구려. 나갔다 들어와 볼게요. 나갔다 들어오면 있으려나? 없겠지. 이분이랑 같이 해야겠다. 아니, 누군가 오는 소리? 어우, 시간 9분이나 잡아먹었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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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아이고, 자신있게 관전해버리기. 오케이, 좋아, 좋아. 맞으면서 가는 게 가장 편해. 나 어차피 무게추 있어서 괜찮아. 하야야야야야, 호요요요, 호요요. 자, 이건 그냥 이렇게. 자, 이것도 그냥 이렇게. 에헤이. 그냥 맞으면서 가는 게 가장 편해. 맞으면서 돌진 갈 거니까. 화성 갈 거니까. 하나만. 쉽구만 쉬워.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여긴 또 어떻게 가, 뭐야. 아이고, 이거 여긴 또 어떻게 가. 화성 칼 끄니까. 오케이. 이거 내 덕분에 깬 거. 이거 내 덕분이야. 다 내 덕분이라고. 일단은 다 해준 다음에 이것도 끼워주고, 무게추도 웬만하면 있는 게 좋겠다. 이 흉포한 칼날이 아주 중요해요. 이 흉포한 칼날이 포인트예요. 포인트야, 포인트. 내 정보.
다시 한번 나갔다 들어와 보자. 확실히 맞으면서 빨리빨리 하니까 더 쉽네. 이거 이미 시즌이 지나가지고 하는 사람이 없네. 아니, 사람은 있는데 할 사람이 없어. 아니, 좀 포션 공짜로 줄 수는 없나 진짜? 뭐 사람들 많이 있는데 여기. 근데 할 사람이 없네. 뭐야, 잠깐만. 야, 이 미친놈아, 잠깐, 씨, 혹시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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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Oh yeah, shit, shit. 아이고, 이런, 좀 이런 식입니다. 많이 어려워요 좀. 거머리가 있는 게 좋긴 한데 대부분 다 흉포한 칼날 써요, 나처럼. 불안정한 초신정. 아니, 마법 공격력이면 쓸데없는데? 마법 공격력이 증가하는 거면 딱히 쓸데가 없네, 지금의 나에게는. Let's go. 이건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Go go! Oh shit! Holy moly! Guacamole! 아이고. 아이고, 말은 좀 해주지. 왜 딜이 더 안 들어가는 느낌이야? 난 처음에 이거 어떻게 피하나 했는데, 뭐야? 뭐지? 아이고. 아, 뭐야? 아, 뭐야? 오늘만큼은 다른 스킨으로, 엘프고 스킨 아니라 다른 스킨으로 오늘만큼. 와! 아, 뭐야?
오늘의 교훈. 여러분은 절대로, 여러분은 흉칼 쓰지 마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야. 놀랍다. 최대한 스킬 쓸 때 때려줘야죠. 여러분은 저처럼 하지 마세요. 저처럼 하면 죽습니다. 오오오오오 쉣. 오. 자, 어차피 망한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기 귀찮으니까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 아쉬우니까 문평하러 가자. 문평하러 가자, 문평. 문평이 좀 용량이 길어서 그렇지 생각보다 쉬워요, 의외로. 생각보다 아주 조금 많이 쉬워요. 일단은 문평에서는 거머리가 완전 필수템이기 때문에 거머리를 일단 수리받으러 갈 거예요, 세공사한테. 그래가지고 이게 또 30분짜리 영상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아, 뭐야, 잘못 들어왔다. 아, 세 개 다 세공 받아야겠다, 이왕이면. 그냥 세 개 다 일단 필요하니까. 순풍 살까? 일단 오랜만에 온 김에 찹이나 한번 좀 벌어 갑시다. 오랜만에 온 김에 아니, 뭐야. 튕겼는데? 보자, 보자. 아, 잠깐만. 아이씨. 빈마법이 얼마나 강한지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아, 잠깐만. 나 어차피 이거 거물이 있어서 괜찮구나. 나 이거 어차피 거물이 있어서 괜찮나? 뭐 껌이 몇 대만 때려주면 되니까. 되네? 이게 돼. 이게 물리공격으로만 해야 되는 거여가지고 좀 약간 불편하긴 하네요. 뭐야? 맞았다. 다행히. 찹이나 좀 벌어 가자. 터지는 소리가 너무 고소해. 제가 264골드는 좀 에반데?
이게 거머리가 꼭 몬스터한테만 먹히는 거였어가지고. 오, nice. Nice. 가보자고. 넌 이제 나에게 아무것도 아니야. 거머리 때문에 물 공격력이 조금 줄긴 했지만 내가 널 30초 안에 싹쓸이 해버리겠어. 아이, 잠깐만. 표현이 이게 맞나 그런 건? 잠깐 일단 좀 실례 좀 할게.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 깝쳐서 미안, 깝쳐서 미안. 지금 좀 렉이 걸려가지고. lag 걸렸는데, lag 걸렸어, lag 걸렸어. 건달지후 삐약 안녕. 오케이, let's go. Let's get it 타자고, let's get it. 에이, 거머리 안 통하는구만. 아이고, 죽었네. 그러면 나의 거머리 한 번 더 수리받아야 돼? 아이씨. 너 뒤로 들어가긴 한다. 뒤로 일단 들어가긴 한다. 들어가. 이거고. 뭐 어쨌든 이 정도로 강하다는 거. 여러분도 충분히 쓸 수 있다는 거. 아니, 4000골드 개에반데? 4000골드 좀 에반데?
예, 오늘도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버리네요. 건달지후의 또 다른 모험, 새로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나락은 신나를 구독해주세요. 그렇다면 모두들 안녕!